우리 집에 드디어 세척기 이모님을 모셨어요. 비좁은 개수대 한 끼라도 설거지가 미뤄지면 식사 준비가 얼마나 부담스러웠는지 정말 장만하고 싶었던 아이템이었는데 후회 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. 저녁에 탁 넣어두면 아침엔 반짝반짝 턱 끝내놔요. 뜨거운 스팀으로 기름때까지 말끔하게, 손 설거지보다 더 깨끗하고 위생적으로, 살균과 건조는 기본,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한몫해요. 무엇보다 정말 조용해요. 아이가 잠든 밤에 살짝 돌려도 부담이 없죠. 야무진 삼성 세척기 덕분에 가족과 정겨운 시간을 더 많이 갖게 됐습니다. 화면에 제휴 사진을 눌러보세요.